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재우스라고 합니다. 오늘의 컨텐츠, 어린이 청소년기에 다이어트를 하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자, 그럼 출발합니다. 여러분, 비만을 결정하는 지방세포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릴 때는 지방세포 수가 증가하고 성인이 되면 지방세포 크기가 커지는 것입니다. 어렸을 때 지방세포의 수가 많으면 커서도 비만이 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이 지방세포는 4세에서 7세까지 주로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되는데요. 이 시기에 관리를 집중적으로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리라 함은 무조건 살 빼라는 것이 아닌 균형 잡힌 식단과 적절한 운동이 필요한 것입니다. 만약 이 시기에 커피, 인스턴트 음식, 고지방 음식을 많이 섭취하고 산책 및 적절한 운동을 하지 않는다면 청소년 시기에 비만이 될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청소년 시기의 비만은 성인이 되어서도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4세에서 7세까지의 노력은 우리 부모님들께서 주로 집중적으로 케어해 주셔야 할 부분이고요. 이 시기를 지나 어린이 청소년기에 접어들면 이미 개수가 많아진 지방세포를 관리해야 합니다. 그럼 조급해지고 예민할 수 있는 이 청소년 시기에 다이어트를 해라, 살 좀 빼라 라고 하면 스트레스만 받게 됩니다. 일단 이 시기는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아이 혹은 본인은 잘 기억도 안 나는 4세에서 7세까지의 시절의 지방세포로 인해 살이 쪄있는 상태를 맞이하게 됩니다. 물론 유전적인 측면도 있겠지만 그것은 매 시기마다 잘 관리해주면 어느 정도 비만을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론으로 돌아와 어린이 청소년 시기에는 향후 80년의 미래를 계획하는 시기인데요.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이 골격 구조입니다. 이미 늘어난 지방세포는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인일 때 크기만 바뀔 뿐이죠. 그런 지방세포를 없애겠다고 하면서 굶고 무리한 운동과 다이어트를 하면 뼈로 가야 할 영양분이 다른 곳으로 가게 됩니다. TV에 나오는 원푸드 다이어트, 약물 다이어트, 굶는 다이어트, 1일 1식 다이어트는 절대 이 시기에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여러분의 생각 구조를 바꿔야 합니다. 딸내미에게 야, 너 또 먹냐? 살 빼! 그리고 본인 스스로 나 오늘부터 굶을 거야. 나 다음 달이면 제주도에서 수련회가 2박 3일 있어. 꼭 멋있는 몸매를 가져야지. 오늘부터 굶을 거야! 이런 생각이 아닌, 딸내미 그건 지방세포 키우는 거야. 지방세포보다 골격을 키우는 운동과 음식을 먹자. 아들, 식단 조절해야지 라고 바꾸는 것입니다. 다이어트나 무리한 운동으로 하는 몸매 관리는 20살이 되어서도 평생 할 수 있으니 그래, 식단 조절을 하자. 어린 시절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분, 즉 단백질, 적당량의 탄수화물, 비타민, 무기질 등등 골고루 먹는 습관을 들이고 운동은 무리 없는 신체활동과 즐거운 생활체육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청소년기에 조금은 포동포동 하더라도 절대 굶지 말고 우선 골격 형성과 내 장기들이 이쁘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고, 본격적인 몸매 관리는 성인이 돼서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렸을 적 다이어트를 잘못하면 아직 내장기도 자리 잡지 않고 성숙되어 있지 않은데 거식증, 폭식증, 공부해야 할 시기에 배고픔으로 인한 학업 부집중, 키성장 저하 등 부정적인 결과들이 너무 많이 있고, 거식증으로 구토를 많이 하게 되면 산성인 위액이 식도를 타고 치아까지 넘어와 치아를 상하게 하는 경우도 있으니 제발 하지 마세요. 우리 부모님들은 아이들에게 살 빼, 살 빼 하기보다 식단 조절, 즉 골고루 영양 섭취해라 라고 해주세요. 청소년기의 학생들은 청소년기가 미래를 준비하는 과정이지 당장 눈에 보이는 성과, 홀쭉함보다 스스로를 다독이면서 차분히 해 나갔으면 합니다. 이상 여기까지 어린이 청소년기에 다이어트를 해야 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를 알아봤고요. 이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빵.